안녕 여러분, 자배야. 오늘도 저는 사무실에 나왔어요. 요즘 또 이 무력이 막 올라오면서 소개할 게 너무 많아진 거지. 그래서 오늘 영상은 요즘 소비 만족템 8가지를 가져왔어요. 바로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오늘도 통장을 좀 부여잡으면서 첫 번째 아이템은 요즘 진짜 핫한 앰플인데 저는 작년부터 소문 내고 다녔거든요. 바로 짜잔! 성분에디터 실크펩타이드 앰플이에요. 작년에 제가 이 제품 소개할 때도 홈쇼핑 완판템으로 완전 유명했었는데
지금은 윤은혜 님이나 엄현경님 같은 연예인분들도 많이 쓰시고,
진짜 훨씬 더 인기 아이템이 된 것 같더라고요. 괜히 막 뿌듯한 느낌 알죠? 이거 내가 먼저 소개한 건데 막 이러면서 그때 영상 올리고 나서 저도 내돈내산으로 꾸준히 사용하고 있고, 화장품 잘 아는 제 친구한테 이거 선물했었는데 기대보다 너무 좋다고 진짜 폭풍 칭찬을 했던 기억이 나요.
제가 홈 케어 시작한다고 한 게 한 30대 후반부터인데,
진짜 다양하고 많은 제품들을 써봤을 거 아니에요. 재구매를 계속한다는 건 제 피부에도 잘 맞지만 그만큼 효과가 확실하다는 거거든요. 진짜 요거는 제가 10병도 넘게 쓴 것 같아요. 집에서 쓰고 있는 것도 제가 들고 왔어요. 보여드리려고. 찐 인증. 벌써 반 이상 사용을 했거든요. 저랑 전우님 둘 다 쓰고 있는데 이 정도 효과에 이 가격이면은 말도 안 되는 가성비라고. 앰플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금실이 한가득 들어있는데 이게 바로 콜라겐 가득한 녹는 실이거든요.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콜라겐. 처진 피부 리프팅에 너무 좋은데 요런 잔주름부터 깊은 주름까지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다는 거지. 피부가 아래로 처지는 거 막아줘야 되잖아요. 끌어올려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거 앰플 모양이 좀 특이한데 처음에는 이렇게 뭔가 주사기 형태로 뽑아 쓰는 게 어색했는데 계속 쓰다 보니까 오히려 좀 더 위생적이고 편하더라고요. 딱 원하는 만큼만 싹 뽑아서 쓰는 것도 재밌고, 저는 이거 아침 저녁으로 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녁에는 한 2번 정도 레이어링 해가지고 좀 듬뿍듬뿍 사용을 하고 있어요. 세안 후에는 토너 패드로 정돈 한번 하고 주사기로 원하는 만큼 앰플을 뽑아주는 거죠. 발림이나 사용감도 너무 가볍고 부드러워서 예민한 피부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이 금실들이 싹 피부에 닿으면서 바로 흡수가 되거든요. 피부 탄력 지켜야 하니까 끌어올리듯이 셀프 리프팅하는 느낌으로 촥촥촥촥. 두 번 레이어링 하면 좀 끈적일 것 같잖아요. 마무리감도 끈적임이 거의 없어서 매일매일 하는 데일리 루틴으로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흡수가 그냥 싹싹 돼버리니까.
특히 이마랑 눈가, 입꼬리 부분, 팔자주름.
여기 턱까지 신경 써서 꼼꼼하게 발라주는데 이건 진짜 한 달만 써봐도 리프팅 효과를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거 사용한 지 진짜 꽤 됐는데 매번 만족하는 제품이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전우님도 남자 피부에도 너무 괜찮다는 거지. 같이 나오는 실크펩타이드 이 금실 크림도 너무 좋아서 제가 세트로 자주 사용을 하는데 진짜 이 가격에 이 효과라고 분명히 만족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진짜 이 두 개 세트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이미 엄청 후기도 많이 있지만 이 앰플이 올리브영 입점하자마자 바로 1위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화장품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그냥 바로 알아본다니까요. 뭔가 금실이 가득가득하고 그렇잖아요. 비싼 관리받지 않아도 집에서 쉽게 관리할 수 있으니까. 게다가 이번 4월부터는 올리브영 매장에서도 바로 구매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조금 의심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꼭 가까운 매장에 방문하셔서 이거 직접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너무 좋다 좋다 말만 할 수 없으니까 제가 선물을 쏘겠습니다. 팡팡팡팡. 그리 좋다는 앰플 나도 좀 써봅시다. 홈케어의 끝판왕 실크펩타이드 앰플을 제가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이거 작년에 한동안 품절돼가지고 저 못 산 적 있었거든요. 그 뒤부터는 진짜 한 두세 병은 쟁여놔야 마음이 편하더라고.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로 할인 기획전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저처럼 주름 탄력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 당장 달려가세요. 저도 한 5병 이상 사놓으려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크림도 좀 고민이다 하시면은 요거에다가 요거 세트로 한번 써보시면은 만족도 완전 최상일 거예요. 최상. 완전 강추. 두 번째는 제가 다이슨을 진짜 안 살려고 했어요. 세상에 썼던 드라이기가 갑자기 연기가 팍 나면서 고장난 거예요. 이참에 오랜 위시 아이템이었던 다이슨을 살까 해서 찾아봤는데 컬러가 너무 심하잖아. 나 사라고 만든 것 같은 그런 컬러? 얘가 약간 민트 컬러에 주황 색깔로 되어 있고 이런 단추도 다 주황색. 너무 이쁘죠? 내가 자주 사용하는 이 루틴 있잖아요. 드라이기 루틴? 저장을 해가지고 알아서 그걸 맞춰주는 아주 똑똑한 기능도 있더라고요. 가까이 가면은 좀 덜 뜨거웠다가 살짝 또 떨어지면 뜨거웠다가 완전 신기방기 아이템? 노란색이었다가 빨간색이었다가 온도에 따라서 이 불빛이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떤 온도를 하고 있는지도 잘 보이고 바람 소리가 엄청 크지 않아요. 이거 살 때 세트로 이런 거치대도 같이 샀어요. 거치대 색깔도 진짜 너무 내 스타일. 이렇게 놓고 얘를 딱 자석에 맞춰서 하면 이런 식으로 너무 <laughs> 이쁘죠. 그리고 이 앞에 여러 가지를 꽂아서 쓸 수 있는데 기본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요거 같아요. 딱 자석으로 붙어서 모닝이 머리 말릴 때도 저 요거 딱 붙여가지고 해주거든요. 두피 손상도 없이 활용하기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자세히 보면 두피 표시가 돼 있거든요. 두피를 보호해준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이건 제가 따로 구매한 건데 저 드라이기 보관하는 케이스예요. 짠 열면은 롤인 것 같고 기본 이런 것도 있고 제가 많이 쓰는 게 이거. 얘는 열을 좀 분산시켜주는 애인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말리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사용해서 머리 뽕을 좀 주고 있어요. 근데 진짜 사용하다 보니까 다이슨이 좋긴 좋아요. 비싸긴 한데 예쁘고 뭔가 파워도 세고 다양한 이런 기능들도 있어서 쿠팡에도 팔고 하는데 다이슨 홈페이지에서도 팔거든요. 이게 세트 구성이 막 있더라고요. 이 거치대는 무조건 필요하고요. 이렇게 놔야 되니까 화장대에서 머리를 말리기 때문에 이렇게 거치대가 필수. 진짜 마음에 들어. 자주 쓰는 캡들은 이렇게 자석으로 붙으니까 보관하기도 편하고 다들 다이슨 찾는 이유가 있긴 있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제품인데 딥티크 룸스프레이 같은 거예요. 제가 여기 향수도 되게 좋아하는데 룸스프레이 너무 좋더라고요. 뿌려볼까? 우디하면서 고급스러운 그런 향? 선물용으로도 너무 괜찮고 딥티크는 그냥 브랜드 자체만으로도 느낌이 있는 브랜드니까 이사가는 곳에 현관에다가 딱 놓고 착착착 뿌려주려고 빨리 이사가고 싶네 진짜. <laughs> 누구나 좋아할 것 같은 선물 찾아야 된다 하시면은 이거 진짜 너무 괜찮습니다. 선물을 받은 사람 입장으로서 아주 만족하는, 기분 좋아지는 그런 룸스프레이예요. 사실 향 같은 거는 되게 호불호가 있고 개인 취향이 있긴 하잖아요. 근데 딥티크라든지 샤넬이라든지 이런 인기템들은 내 취향이 아니더라도 뭔가 뿌리면 되게 기분 좋은, 용량도 진짜 많아가지고 저 되게 많이 뿌렸는데도 요만큼밖에 안 썼어요. <laughs> 두 달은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대용량, 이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예전에 소개를 했었던 제품인데 최근에 미팅도 많고 사람들이 많이 만나거든요. 커피를 자주 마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가 좀 더 누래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지. 제가 미백템도 한동안 많이 알아보고 미백 치약도 많이 써보고 했는데 그중에 가장 효과적인 거는 이거다라면서 소개를 했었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이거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고 이 하나면 2주 정도 사용하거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이거 사용을 하면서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주사기 형태 제품이랑 이렇게 입에 무는 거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침이 흐를 수 있거든요. 혀 안쪽으로 넣을 수 있는 부직포라고 써있는데 여기 혀 아래쪽에다 얘를 넣고 이걸 열어가지고 액체가 나와요. 하얀색 액체가. 걔를 위아래 꼼꼼하게 바른 다음에 이렇게 물고 한 20, 30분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고 입을 이제 깨끗하게 헹궈주면 끝이에요. 사실 이게 되게 귀찮을 것 같은데 저 효과 있어가지고 한동안도 썼었거든요. 이건 진짜 셀프 치아 미백의 완전 최고봉? 저는 가장 만족한 제품이에요. 많이 미백이 됐다가도 또 조금 관리 안 하면 살짝 또 노래지고 하니까 처음에는 이가 살짝 시는 느낌이 있을 수 있거든요. 저는 지금은 전혀 그런 느낌 없는데 매일 하는 게 좀 부담된다 하시면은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관리해주면은 아주 괜찮습니다.
제가 또 옷을 빼놓을 수도 없잖아요. 지금 품절일 것 같긴 한데 작년 가을에 구매했던 거거든요. 요즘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진짜 완전 만족템 레더 자켓을 가져왔어요. 이거는 문선 제품이고 김나영 언니 인스타에서 보고 따라 산 제품이거든요. 약간 사이즈도 크고 어깨 부분도 볼륨이 막 이렇게 있거든요. 좀 더 크게 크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그냥 이 옷 걸치는 것만으로도 되게 멋쟁이가 되는 것 같은 이렇게 생긴 사이즈가 좀 오버핏으로 나왔어요. 할리 좀 타야 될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인데 약간 가죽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주름도 이렇게 잡혀있고 이런 게 되게 멋스러운 리얼 레더는 아닌데 이번에는 단종돼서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너무 잘 입어가지고 좀 보여주고 싶어서 지금 제가 입은 이런 흰색 반팔티 같은 거에 그냥 걸치기만 해도 예쁘고 무지티를 입어도 예쁘거든요. 청바지든 블랙진이든 그냥 아무 옷이나 입고 이거 걸쳐도 되게 멋쟁이가 되고 주머니가 여기도 있고 밑에도 있거든요. 디테일이 좀 많은 레더 자켓? 만약에 중고나라에 보인다? 그러면 그냥 사세요. 이건 약간 소장 가치가 있거든요. 흔치 않은 디자인인데 생각보다 너무 멋스럽게 입을 수 있고 제가 30만 원대 주고 산 것 같은데 그 이상으로 좀 더 고급스러운 전 느낌이 들고 그냥 유행 없이 계속 좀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주 만족하는 그런 제품. 신발도 좀 샀어요. 봄맞이. 빅토리아에서 나온 슈즈인데 이렇게 징이 좀 박혀있는 이런 느낌의 슈즈예요. 제가 작년부터 이 스타일을 보고 너무너무 구매하고 싶었는데 애나더 스토리즈인가? 거기서도 이런 디자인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품절돼서 못 샀어요. 환공포증 있는 분들은 이거 못 볼 텐데 이게 청바지에도 귀엽고요. 뭐 원피스 치마 같은 데도 당연히 귀엽지만 저는 이렇게 포인트 되는 신발들은 앞코만 딱 이렇게 보이게끔 이런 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 과해 보이지도 않고 메리제인 스타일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39 사이즈. 이게 250인가? 좀 크게 샀어요. 양말 신고 신으려고. 근데 사이즈 아주 여유 있게 잘 맞습니다. 발볼이 넓거나 하시는 분들은 한 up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볼이 엄청 좁게 나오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가죽이 막 불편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바닥은 이렇게 따로 바닥을 깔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느 정도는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긴 하거든요. 봄, 여름에 충분히 잘 신어줄 수 있을 것 같은, 나는 기본 말고 조금 포인트 되는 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강추입니다. 어때요? 귀엽죠? 반짝반짝반짝 거리는 느낌이라서 놀러 가거나 사진 촬영할 때도 아주 괜찮은 아이템. 마지막은 운동화인데 제가 또 진을 잡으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운동화 가져왔어요. 오랜만에 등장한 아디다스? 이거 아디다스 재팬이라고 써있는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약간 삼바랑 가젤 느낌의 운동화인데 디테일이 좀 달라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 이런 앞부분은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 약간 아이보리빛의 블루 포인트가 땅땅땅 돼 있고 뒷부분도 이렇게, 바닥은 베이지 컬러예요. 앞부분은 이렇게 뽕뽕뽕뽕 또 구멍이 나 있고 지금부터 여름까지 충분히 되게 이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운동화라서 바로 구매를 했고 W 컨셉에서 샀나? 가격은 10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요. 이거 240 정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잘 맞아요. 포인트 컬러 양말이라든지 뭐 화이트 블랙 다 상관없이 딱 신어주면은 깔끔하잖아. 뭔가 좀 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반바지에 코디해도 예쁘고 지금 제가 입은 이런 청바지에다가 코디해도 너무 귀엽고 그냥 데일리하게 하기 좋은? 근데 요즘은 약간 흰 베이스의 이런 운동화가 진짜 발이 많이 가더라고요. 전체 컬러 포인트도 예쁘긴 한데 이렇게 화이트 베이스, 블랙 베이스, 기본 베이스의 운동화들이 코디하기는 아주 좋아요. 이거는 보자마자 우리 전우님도 이거 예쁜데 했던 운동화입니다. 이제 또 운동화의 계절이 왔어요. 또 시작했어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시작했다고 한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끈도 블루 끈이 하나 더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좀 청량하게 바꿔서 할 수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Ivory 끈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살짝 빈티지 하면서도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운동화를 찾는다면은 이거 완전 괜찮습니다. 이런 가죽 느낌들도 빈티지하고 예뻐요. 이거 레드 컬러도 있었었나? 다른 컬러도 구매하고 싶은 만큼 아주 만족합니다. 어떻게 저의 만족템들 좀 재미나게 보셨나요? 기본적으로 저는 후기도 많이 찾아보고 검색을 많이 한 다음에 좀 구매를 하는 편이어가지고 대부분 만족을 하지만 그 중에서도 좀 더 만족하는 아이템들만 오늘 가져온 거거든요. 날씨가 점점 좋아지니까 구매 욕구도 막 올라오고 무력도 막 올라오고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제가 소개했던 앰플 기획전 잊지 마시고 이벤트 참여도 얼렁얼렁 해주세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오늘 저녁을 마라짬뽕을 먹을 거예요. 지금 사무실에서 혼자 촬영을 하고 있는데 뭔가 허해가지고 <laughs> 여름이 오기 전에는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 주변 사람도 아무도 안 믿지만 저도 믿지 않지만 <laughs> 다시 시작을 해볼 거니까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